아, 엉덩이가 어디야? 뒤에. 자, 뒤에, 뒤에, 뒤에. 이렇게, 이렇게. 자, 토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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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 또 반대로 왼손, 왼손 가지고 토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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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 알겠지? 어? 어, 형아 했어? 했어? 다시 한번 해봐. 원장님 안 봤어. 옳지, 옳지. 자, 이제 오른손 가지고 또 많이 해봐. 많이. 5번. 옳지. 언제 너희들이 말로 엉덩이를 만져볼 끼고. 그지? 그럼 이제 말 목도 한번 칭찬해보자. 말 목도. 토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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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 아이고, 잘했어요. 그렇지. 이제 손 놓고 타도 되지? 어? 자, 그러면은, 자, 하트 한번 그러면 엄마 사랑해요. 어? 자, 말로 해야지. 자, 시작. 엄마 사랑해요. 옳지. 잘했어. 그 엄마도 활 한번 쏴보자. 활. 활 쏴야지. 하나, 둘, 뿅! 오, 엄마 가슴에 찔렸네. 아이고. 잘했어요. 박수 쳐줘야지. 답내가. 아, 참. 따봉. 자, 이제 아빠하고 이제 하이파이브. 자.